벌써부터 멀미 나는 것 같네. 어, 나 멀미 엄청 해. 엄청 심해. 지금도 속이 좀 울렁거려. 원래 자야 되는데 타이밍을 좀 놓쳤다. 어, 컨디션이 안 좋은지 잠이 안 오네. 너는 멀미 안 해? 설마 그거 영화 보고 있는 거야? 지금? 와, 신기하다. 어떻게 차에서 영화를 보는데 멀미가 나지? 나는 핸드폰만 봐도 속이 울렁거리는데. 아, 벌써부터 갑갑하네. 아니, 음악 듣는다고 되는 게 아니야. 무조건 잠들어야 돼, 그냥. 자, 빨리 잠들자. 아니, 근데 이 버스 너무 불편한 것 같다. 머리를 둘 데가 애매해. 불편해, 다. 아, 이런 버스 딱 싫어하는데, 진짜. 야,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돼? 어깨 좀 빌려주라. 아니, 이거 의자 너무 불편해가지고 머리 두기가 좀 애매하네. 어깨 좀 기대도 돼? 응. 고마워. 뭐야, 너 어깨 왜 이렇게 넓냐? <laughs> 완전 편한데? 오, 진짜 편한데? 높이도 딱 맞고. 나 알겠어. 살짝만 기댈게. 조금만 기댈게.
근데 너 좋은 냄새 난다. 샴푸 냄새인가? 응. 무슨 샴푸인데? 아니, 뭐 어디 건지 몰라. 근데 아무튼 냄새 좋네. 편해. 아, 좀 속이 내려가는 기분이네. 고마워. <laughs> 고맙다고. 어깨 빌려줘서. 이대로 잠들 수 있을 것 같아. 좋다. 너.